안녕하세요. 얼굴 읽어주는 여자 김소원입니다. 우리가 말년운은 부부나 자식이나 재산, 건강 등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년이라고 해서 오십일 세 이후에 하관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얼굴의 중요 부위는 평생운을 좌우하는 곳이 몇 군데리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어, 여자들이 말년운이 좋아지는 곳이 어느 곳을 말하는지 여자들의 얼굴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채널 고정! 첫 번째, 평생운을 좌우하는 미간인데요. 우리가 눈썹과 눈썹 사이를 뜻하는 미간은 운이 들어오는 운길로 우리 몸에 맑은 기운이 모이는 곳입니다. 미간이 넓이는 자신의 손가락이 두 개 정도가 들어가는 게 적당하다고 말씀을 제가 누누이 드렸는데요. 그래서 눈썹을, 어, 손가락을 이렇게 대보시고 나서 눈썹을 잘 정리를 해야 합니다. 미간은 항상 펴져 있어야 하기 때문에 평소에 미간을 찡그리고 있는 습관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대문을 걸어 잠그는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반갑게 만날 때 미간을 펴주는데 그게 반복되면 그 부위를 운동시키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미간의 탄력과 살집이 두터워집니다. 그러면 바로 복이 들어오는 문이 열리게 되는 거죠. 과거의 관상학에서는 얼굴의 주름은 모두 나쁘다고 했지만 현대에서는 모두 나쁘다고는 말하지 않는데요. 예를 들어서 직업이 늘 생각하고 연구하는, 아니면 학자라든지 교수라든지 이렇게 몰두하는 직업이라면 미간의 주름이 잡히게 됩니다. 이런 주름은 전문가의 주름이기 때문에 꼭 나쁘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업주부가 미간에 주름이 잡혀 있다면 그건 나쁜 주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미간에 주름이 있다는 것은 늘 신경질적이고 히스테리적인 성격이라 늘 인상을 쓰기 때문에 절대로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에 미간에 주름이나 약간의 흠이 있다면 마음을 밝게 한다든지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이라든지 마사지나 지압을 통해서 주름을 없애는 것이 말년운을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평생의 운을 보는 것 중에서 중요한 것이 눈인데요. 거기에서도 우리가 생각할 때 눈동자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람의 정신은 잠잘 때는 마음에 가 있고 활동할 때는 눈에 머물기 때문에 눈은 인상학에서 제일 중요한 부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눈이 가늘고 길면서 눈동자가 새카맣고 흰자위는 희고 맑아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검은 눈동자의 동공을 가지고 있지만 재물운이 많은 부자들의 눈동자는 검은색의 농도가 진할수록 응집력이 강해서 두뇌 에너지가 매우 충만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동공의 농도가 바로 부의 척도인데요. 눈은 돌출된 뇌이기 때문에 뇌는 눈에 의존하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되는데요. 사람의 눈동자의 동공에서 나오는 빛이 재물운에서 그래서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은 쌍꺼풀이나 코나 턱이나 어디든지 다 성형을 해서 얼굴을 고칠 수는 있지만 고치지 못하고 수술을 못하는 곳이 눈빛입니다. 그래서 눈이나 눈빛은 상황에 따라서 수시로 변하게 되는데 말년으로 갈수록 눈빛이 흐릿해지다든지 희멀건해지다든지 이런 빛이 아니라 눈빛이 맑고 좋아야 말년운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이나 부모의 재산 상속을 볼 수 있는 전택궁 눈두덩이를 이야기하는데요. 인상학적으로 눈두덩이는 우리가 전택궁이라고 해서 부모 또는 조상으로부터 상속을 받는 재산이나 부동산 상속에 대한 유무를 살피는 곳입니다. 눈두덩이가 넓은 사람은 부모로부터 재산을 상속받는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형제가 여러 명 있을 때 눈두덩이, 이 눈두덩이가 발달된 사람이 부모의 재산을 상속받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또한 눈두덩이가 넓으면 포용력과 배려심이 있고 손위 사람이나 친구 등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생을 개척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 눈두덩이 전택궁이 좁은 사람은 물질적인 욕구가 발달해 있으며 성격이 급하고 되게 예민합니다. 하지만 이 눈두덩이가 살집이 있으면서 좁은 사람은 마음의 여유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살집이 없으면서 좁은 경우는 소심해 보일 수가 있는데요. 눈두덩이가 좁으나 살집이 있는 경우에는 자수성가해서 재산을 모으거나 이름을 떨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재물을 모으는 금고라고 이야기하는 코와 콧방울인데요. 얼굴에서 코는 재물을 관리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재물의 크기를 알고 싶을 때는 우선 코의 크기를 보는 것이 가장 빠른데요. 코는 집안의 창고라고 할 수 있어서 그 차-, 크면 클수록 그곳에 많은 물건을 쌓아놓고 보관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말년에 부를 얻게 하는 잘생긴 코는 어떤 모양일까요? 코는 일단 콧대가 쭉 뻗어서 코끝이 둥글고 콧구멍이, 이 콧구멍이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콧대가 쭉 뻗었다는 것은 창고의 진입로가 확 트여서 돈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도로가 확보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코끝이 둥근 것은 창고의 모양이 둥글어서 안정적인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거기에다가 콧구멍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창고에 구멍이 없어서 쥐가 들락거리거나 비가 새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돈을 부른다는 콧방울은 밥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빵빵해지는 것이 아니고 운동을 해야 하는데, 콧방울 운동은 사람을 많이 만나서 웃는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적극성을 보이고 좋은 마음을 가지면 근육이 모이고 콧방울이 두터워지는데 운은 그렇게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코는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한번 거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게 얼굴의 균형인데요. 인상학에서 초년, 중년, 말년운을 나타내면서 이곳을 삼 등분해서, 삼 등분해서 균일하게 조화를 이루면 한평생 평탄 없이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굴 대칭 또한 좋은 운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좌우 이목구비와 얼굴뼈가 균형 잡힌 얼굴일 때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육 개월 된 아기조차 비대칭인 얼굴과 대칭이 맞는 얼굴을 보여주면 대칭인 얼굴을 더 많이 쳐다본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동안 얼굴이라고 해서 젊은 사람들은 턱이 짧은 것을 선호하는데, 이는 젊을 때는 괜찮지만 말년의 운세가 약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턱이 뾰족하지 않고 둥글고 마치 U자형처럼 풍만하고 여유가 있어 보이는 턱이 말년에 자식이나 주거나 재물운이 있어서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말처럼 마음이나 생각을 좀 더 긍정적으로 가지면 말년의 삶도 좋은 방향으로 변하며 내 얼굴도 좋게 변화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